일 초 안에 당신 앞을 열 개의 단어가 스쳐 지나갑니다. 사과, 파랑, 칠, 책, 구, 나비, 별, 손, 빛, 기억. 방금 나비라는 단어를 보셨나요? 대부분은 못 봤을 겁니다. 눈은 열려 있었지만 뇌는 잠시 꺼져 있었기 때문이죠. 이 현상을 심리학에서는 주의 깜빡임 attentional blink이라 부릅니다. 즉, 어떤 정보를 인식한 직후 영 점 삼 초간 뇌의 주의가 공백 상태가 되는 현상. 그 짧은 순간 세상은 사라집니다. 이건 단순한 착각이 아닙니다. 우리의 인식은 실제로 연속된 영화가 아니라 프레임 단위의 전멸이에요. 그리고 그 깜빡임 속에 인간의 주의력의 한계가 숨어 있습니다. 지금부터 당신의 깜빡임을 과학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레이먼드 레이먼드와 셰이피로 셔피로는 한 가지 가설을 세웠습니다. 인간의 인식은 순간적으로 끊어진다. 그들은 참가자들에게 열 개의 단어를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보여줬습니다. 그중 특정 단어 티 일, 티를 찾게 했죠. 결과는 놀라웠습니다. 첫 번째 단어 티를 본 직후 약 영 점 삼 초 안에 등장한 두 번째 단어 티는 대부분 인식되지 않았습니다. 눈은 봤지만 뇌는 기록하지 못한 겁니다. 그건 마치 카메라 셔터가 닫히는 찰나와 같습니다. 보았지만 인식하지 못한 순간. 이건 시각의 한계가 아니라 주의의 리셋이었습니다. 뇌는 첫 번째 정보를 처리하느라 잠시 두 번째 신호를 무시한 것이죠. 즉, 우리의 의식은 순간의 공백을 포함한 리듬으로 작동합니다. 그 리듬은 피로, 스트레스, 그리고 멀티태스킹으로 더욱 짧아집니다. 이건 인간의 주의가 얼마나 취약한지 보여주는 실험이었습니다.